네, 반갑습니다. 기분 좋은 농부입니다. 새로운 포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포도를 저도 지금 궁금해서 택배로 주문했고, 이 포도의 맛과 또 향과 포도 아래에 그 안, 속 안도 보고 싶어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에어백이죠? 에어백으로 해서 이렇게 포장돼서 왔습니다. 지금 밖에서 보기에는 큰 알도 있고요. 포도알이 크고 또 적고 이제 그렇긴 합니다. 지금 청포도는 샤인머스켓이 주를 이루고 있죠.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고, 블랙포도로는 캠벨, 그리고 거봉, 그리고 새로운 또 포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거봉과 캠벨이 차지하고 있는 블랙포도에서 큰 싸움이 아마 일어날 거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어, 귀추가 주목되는 게 있습니다. 빨간색 포도죠. 레드 샤인머스켓이라고 불리는 빨간색 포도, 적색 포도라고도 합니다. 청포도, 그리고 블랙포도, 그리고 적포도, 그 세 가지를 같이 해서 삼색 포도를 구성하시는 분들도 꽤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 포도들이 제 역할을 할 수 있느냐, 눈으로 볼 때도 먹고 싶은 맛, 실제로도 맛있어야 됩니다. 지금 적포도는 왕자가 솔직히 없어요. 지금 블랙포도도 거의 왕자가 결정돼 있고요. 그 다음에 청포도도 왕자가 결정돼 있습니다. 하지만 빨간색 포도는 각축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누가 잘난 포도가 없습니다. 루비로망, 마이하트, 뭐 미화이, 뭐 또 여러 가지 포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또 새로운 이 포도가 나타나서 이슈는 되고 있는데, 과연 이슈가 될 포도인지 저도 매우 궁금합니다. 그래서 지금 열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제가 오늘 저도 이제 거래처를 다니기 때문에 로컬푸드를 갔는데요. 샤인머스켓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이제 명절을 앞두고 많은 농가들이 샤인머스켓을 어, 진열해 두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그걸 구경하면서 한숨을 많이 쉬었습니다. 너무 실망스럽고 너무 안타까운 마음밖에 없었어요. 샤인머스켓다운 그런 포도, 샤인머스켓 하면 떠오르는 거, 그런 포도, 망고 포도, 그리고 알이 어느 정도 큰 거, 그 다음에 당도가 십팔 브릭스 이상 올라간 거, 그리고 송이 자체도 이쁜 거, 그걸 생각하고 오늘 구경을 했는데 단 하나도, 단 하나도 제 눈에 들어온 게 없었습니다. 전부 기준 밖이었어요. 너무 안타까웠어요. 딱 한 농가만 대량으로 진열을 해 두었습니다. 그것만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정말 너무 창피했습니다. 제발 샤인머스켓, 샤인머스켓 명성을 위해서라도, 샤인머스켓 회복을 위해서라도 정말 그런 포도 내놓지 마세요. 절대 내놓지 마세요. 그걸 내놓고 돈을 벌 수 있을랑가는 모르겠지만 나머지 샤인머스켓 포도 농가들이 다 죽습니다. 샤인머스켓 본연의 모습을 찾기 위해서라도 그런 포도들은 제발 내지 마세요. 제발. 네, 샤인머스켓 너무 답답해서 제가 한 말씀 드렸습니다. 지금 제가 이, 어, 택배로 온 것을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잘 안 찢어지죠? 자, 자, 그대로 카메라에 담겠습니다.
자, 이게 제가 택배로 받아본 포도인데요. 이것은 송이가 꽤 큽니다. 이 정도면은 포도 송이의 모양새는 갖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포도는 좀 어렵습니다. 이렇게 원래 작은 품종이 아니에요, 알이. 근데 전 무게를 맞추기 위해서 이 포도를 넣은 것 같은데 어렵죠? 이렇게 되면 그냥 크기 자체는 캠벨 크기고요. 이 알 터진 것은 눌려서 이런 부분들이 사실 많이 발생돼요. 포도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런 부분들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이 과정에서 발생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부분들이 있는데 참 어려운 부분입니다. 이 포도는 크게 뭐 지켜볼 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이 포도는 제외를 하고요. 이 포도 가지고 분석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색깔은 비교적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만 포도 송이 안에서도 알이 좀 작은 거 있고 큰 거 있고, 그 다음에 이것은 좀 색깔이 덜 났죠. 일단은 먼저 포도 송이를 한번 재볼게요. 자, 칠백사십 그램 나왔습니다. 칠백사십 그램. 세 송이면은 이 킬로그램가 나온다는 얘기죠. 삼 수짜리입니다. 이 킬로그램에 삼 수. 이 킬로그램에 삼 수면은 굉장히 괜찮은 포도죠. 자, 여기서 포도 알을 또 하나 따보겠습니다. 이쪽 부분에서 하나 따볼게요. 자, 하나 땄습니다. 하나 땄고, 포도 알의 무게는 과연 어느 정도 될까? 십육 그램 나오네요. 십육 그램. 크기가 아직은 크진 않아요. 포도나무가 이년생 나무라고 합니다. 이제 보급되기 시작한 포도인데 적색 포도, 그리고 레드 샤인머스켓이라고 불립니다. 이 포도는 피 자체는 샤인머스켓이에요. 샤인머스켓과 윙크라는 품목이 교배해서 태어난 것이고요. 샤인머스켓과 베니바라드 그 계열로 해서 또 만들기도 합니다. 샤인머스켓 자체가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샤인머스켓을 이용해서 많은 새로운 품종들이 나타나고 있는 형국입니다. 특히 지금 샤인머스켓을 이겨, 이기기 위해서 새로운 품종들이 나타나는데, 샤인머스켓을 이길 수 있을 새로운 청포도는 사실 어렵다고 보죠. 너무나 뛰어난 샤인머스켓이기 때문에 그 자리는 아마 계속 가게, 가지 않겠나 그렇게 봅니다. 다만 정말 맛있는 샤인머스켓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자, 적색 포도입니다. 적색 방금 십육 그램 정도 나왔는데 이 안이 좀 궁금합니다. 어제 제가 한 봉지를 터서 먹어봤어요. 먹어봤는데 아쉬운 부분은 안에 씨가 거의 대부분 씨가 있었습니다. 부담스럽죠? 씨 자체를 이제 꺼리는 부분인데 씨가 있어서 그렇죠. 자, 자, 썰었습니다. 다, 단면 씨가 없네요. 이것은 씨가 없게 처리가 됐죠. 이렇게 해서 씨는 없습니다. 과연 그러면 당도는 또 어느 정도 될지 한번 측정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껍질은 굉장히 얇은 것 같으면서도 좀 질긴 부분이 있습니다. 시식을 한 결과로는 조금 뻗시는 느낌은 있었어요. 자, 제가 한번 짜보겠습니다. 자, 과육 자체가 굉장히 단단합니다. 자, 됐습니다. 자, 한번 눌러볼게요.
네, 측정 중입니다. 십팔 점 칠 브릭스네요. 십팔 점 칠 브릭스면은 당도는 굉장히 뛰어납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아랫부분은 아직 연두색을 띠고 있어요. 이 부분까지 지금 빨갛게 되지 않은 상황에서 십팔 점 칠 브릭스면 당도는 상당히 뛰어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식감은 굉장히 단단한 느낌이에요. 지금 제가 이렇게 만지고 있는데 물렁거림은 없고요. 한번 먹어보기로 할까요? 먹어보겠습니다. 어제 제가 먹어본 맛하고는 또 다르네요. 저녁에 먹는 것과 아침에 먹는 것 때에 따라서 다 다른가 봅니다. 맛 괜찮네요. 음. 음. 껍질이 좀 질겨요. 아삭거리는 식감은 굉장히 좋습니다. 당도도 어느 정도 올라와 있고요. 다만, 어, 껍질이 좀 질기다. 음, 그런 느낌은 받았습니다. 이 품종을 비롯해서, 어, 적색 계열, 그 다음에, 어, 레드 샤인이라고 불리는 빨간색 포도들이 지금 우리나라에서 각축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많은 포도들이 나오고 있어요. 이 포도들이 이렇게 나온 계기는 샤인머스켓이 너무 맛없어서, 너무 실망스러워서 이 포도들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 적색 포도가 과연 자리를 잡을 수 있을지 그건 어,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어, 이 묘목이 보급되기 시작했기 때문에 다른 적색 포도들하고 경쟁해서 이길 수 있을지, 순수 토종 적색 포도들하고 또 이길 수 있을지 그 점은 좀 궁금, 궁금합니다. 여기 이 부분은 굉장히 검정색에 가까울 정도로 빨간데 자주빛입니다. 자주빛. 근데 여기는 색깔이 이렇게 많이 안 났어요. 그래서 이 차이 자체가 좀 심하죠? 이 부분이 차이의 색깔의 차이가 좀 많습니다. 이것도 이제 극복해야 될, 어, 부분일 것 같습니다. 모양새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이 품종에 대해서 궁금해서 택배로 받아봤고 제가 또 먹어보고 또 당도도 체크해보고 했습니다. 적색포도 종류 워낙 많습니다. 잘 선택해서 포도 농사에서 고생하지 않고 좋은 소득을 올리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적색포도의 한 종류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